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 이렇게 들고 다니죠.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딩입니다. 지금은 7월 첫째 주고요. 제가 7월 첫째 주에 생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생일주간 브이로그를 찍어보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생일주간뿐만이 아니고 이번 7월에는 같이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제가 이번 달에 퇴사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오랫동안 롱디로 만나온 남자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처음으로 한국에 놀러 오기로 해서 그래서 그런 소소한 이야기들이나 이런 걸 한 주 동안 짧게 담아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일 끝나고 집에 왔고요. 스스로에게 주는 생일 선물로 산 전자책 이북 리더기가 와가지고 한번 같이 언박싱을 하면서 이야기를 좀 또들또들 해볼까 해요. 제 블로그라던가 지난 몇 번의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그동안 호주에 가려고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잖아요. 워킹홀리데이 준비를 조금 더 본격화하기 위해서 퇴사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워킹홀리데이를 더 이상 미룰 수 없겠다. 제가 30 막바지의 나이가 된 것은 아니지만 그 세컨 비자라던가 서드 비자까지도 가능성을 조금 더 열어둔다면은 지금쯤 떠나는 게 딱 적기가 아닐까 생각을 하기도 했고, 지금 또 원숭이 두창 나오고 하는데 어떤 질병이 내년에 또 나타날지 모르잖아요. 아니면 또 어떤 상황이 생길지도 모르는 거고. 그래서 코로나를 한번 겪고 나니까 이게 기회가 있을 때 빨리빨리 해외에 나가야 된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그만두기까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또 제 첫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저의 능력치를 높이 평가해줬고, 제가 퇴사 이야기를 꺼내니까 아쉬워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더 약간 조금 더 다닐 걸 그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떠날 때를 알고 박수 칠 때 떠나야. 짜잔! 이렇게 크레마 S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전자기기 하나 살 때 전자기기만 사진 않아요. 크레마 S 구매 후기 같은 거를 블로그에 찾아보는데 액세서리 같은 거를 되게 예쁘게 많이 다셨더라고요. 그래서 놓칠 수 없지 또. 그래서 저도 구매를 했습니다. 장비를 하나 사면 무조건 이거 딸려오는 액세서리 다 사야 되기 때문에 <laughs> 필름 샀고요. 그리고 투명 케이스 샀고, 스트랩, 요 손에 끼우는 스트랩과 여기에 달 비즈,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맞죠? 왜 안 열리네요? 이거 여는 게 되게 힘드네. 내가 못 여는 거겠지? 아, 근데 제가 네일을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손톱이 기니까 아무것도 잘 못해요. 심지어 이 두 번째 손가락은 부러졌어요. 화장실에서 물 내리다가. 아, 아까워 죽겠어. 아, 바보네. 바보네요. 이렇게 쑥 하면 열리는 거였네. 진짜 바보 아니야. 짜잔, 저 화이트로 시켰어요. 화이트가 뒤에 스티커를 붙였을 때 예쁠 것 같더라고요. 예쁘다. 크레마 S. 전원이 켜지고 있는 거예요. 어? 성공한 것 같은데? 성공했다, 성공했다. 아, 여기 뭐가 들어가긴 했는데. 제 조금 더 생각이라던가 깊은 일상 이야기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블로그나 인스타를 보시는 게 더 빠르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말하는 거는 사실 순식간이잖아요. 생각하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고 지금도 나오는 대로 내뱉고 있어서 얼마나 편집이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순식간이기 때문에 좀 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많아서 글로 남기는 걸 조금 더 좋아하거든요. 그거는 많이 생각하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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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일 수 있기 때문에 또 생각이 바뀌었을 때 들어가서 살짝살짝씩 <laughs> 수정하는 편이고 사람 생각이 평생 같을 순 없으니까 블로그에 가서 보시면 거기 소식이 더 빠르고요. 블로그를 보셨던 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이번에 해외 포트폴리오 준비를 하면서 학원을 다닐까 아니면 혼자 준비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학원을 다니기로 결정을 했고 퇴직금이라든가 그동안 모아놓은 돈을 거의 다 토플 준비를 위해 올인을 할 예정이긴 한데 아무튼 이 돈 얘기는 중요한 게 아니고 결론적으로 그 학원을 다니면서 숙제를 많이 받았는데 영어 원서나 PDF 같은 거를 읽을 일이 좀 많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들을 다 사는 것보다는 이 전자책을 구매하는 게 저렴했다. 저 이쪽 완전 망했어요. 너무 많이 뗐다 붙였다 해가지고 처음에 성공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그래, 그냥 이렇게 쓰자. 기포 있는 대로 쓰기로 했어요. 그냥 여기 기포 좀 있는데 그냥 쓰려고요. 어쩌겠어요. 생긴 걸. 내가 잘 못 붙여. 몰리몰리 뗐다 뗐다. 몰라 몰라 이제 못 붙여. 이제 뭐 뗐다 붙였다 못해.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 완전 마음에 들어요. 장만하는데 가장 기대했던 요 스트랩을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헉, 너무 귀여워 벌써. 아, 귀엽죠? 너무 귀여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같은 데서 샀고요. 이 토깽이랑 구름, 그리고 요 플라워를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다가 달 거예요. 퇴사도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것도 결국은 이별인데 어떤 이별이든 쉬운 이별이 없으니까 같이 일했던 직장이랑 이별하는 것도 힘들고 참 세상에 쉬운 게 없다. 맞죠? 너무 예쁘다. 그 와중에 얘는 너무 예쁘네. 이거 봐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손으로 슉 껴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읽는 거랍니다. 이거 완전 제 핸드폰이랑도 찰떡이에요. 짜잔. 그러면은 오늘은 요 정도로 마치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여러분. 저 생일날이에요. 생일 기념으로 이렇게 공주옷 입어봤어요. 입사해서 첫 월급 받고 샀던 첫 원피스인데 퇴사 이야기 하러 갈 때 입게 될 줄은 몰랐네요. <laughs> 너무 예쁘죠? 생일이라는 거에 설레고 그리고 오늘 대표님한테 뭐라고 말할지 걱정돼서 잠을 잘 못 잤거든요. 그럼 저 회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멋지네. 멋쟁이 개발자인데? 그러니까. 저의 생일 브런치. 저만 행복한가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진 생일 축하합니다.
예진아 생일 축하해. 나의 화려한
오늘 별로 안 더워.
검은이 바지.
그치?
아, 오늘 시원한데?
오늘 좀 시원하지?
어.
말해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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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
<laughs> 1단계로 시켰어. 공복이라서. 너 몇 단계야?
나 2단계.
와우, 빨간데?
난 공복이지만 죽는 걸 택했다.
빨간 맛이네. <laughs> 서일페를 보러 코엑스에 왔습니다.
예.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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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laughs>
뭐 하는 거야?
나만의 내비게이션이 전혀. <laughs>
앞으로, 앞으로, 오른쪽, 오른쪽, 좌회전, 좌회전, 우회전, 우회전.
어, 차 온다, 차 온다. <laughs>
앞을 잘 보고 다녀. 순식간에 치인다.
맞아. 나 앞을 잘 보고 다녀. 양옆을 안 봐서 그렇지.
넌 앞을 봐. 난 양옆을 볼게. 분담, 분담. 분담.
<laughs> 뒤에서 치면 어떡해?
뒤는 어쩔 수 없지. 죽어야지, 뭐, 그거는.
<laughs>
사람 진짜 근데 개 많은데?
손을 좀 높이 들까?
아!
내 키를 따라 잡아봐.
잠깐만, 너 키가 너무 큰데?
맞아, 난 좀 키가 커.
팔찌. 아, 사람 짱 많아.
요상한 거울이다. 요상한 거울이야.
어? 어, 계속 나왔어.
귀여워.
날 봐봐, 날 봐봐.
우와, 이건 뭐지? 맞지? 우와. 로션도? 헐, 신기해. 삐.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짱 신기하다. 우와, 우와. 다들 여기서 받아왔구만, 도구리 쇼핑백. 우리도 받자.
쇼핑백 못 받는 거.
네, 저희 쇼핑백 소진됐어요. 와코. 와, 여기서 이벤트를 엄청 하네. 대박. 선영 이것 봐봐. 스티크. 바로 여기다 그리는 거.
그래 볼까?
너가 해봐. 지워지는 펜이래?
어.
아하.
어, 진짜.
우와, 대박.
이열.
귀여워. 귀여워, 아보 프렌즈. 아, 귀여워.
이거 봐.
뭐야. 헐, 미쳤나봐. 진짜 귀엽다. 아, 사고 싶어. 아보임금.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와플 사, 와플. 일러스트 페어계의 큰 손. <laughs>
내가 바로 빛과 소금이지.
와우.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대박.
이렇게 주세요. 요거랑.
케이크 봐.
신기하다.
그치?
또 열심히 담으시네요.
그럼. 결제해 주세요.
오늘도 이선영은 쓸어 담는다. 예쁘다. 봉투도 예쁘네.
그치?
이쁘다.
일러스트 되게
우와, 큰손이 산.
이거 나 거. 생일 기념.
에이, 진짜? 헐, 대박. 고마워. 게이득. <laughs>
안녕하세요.
굳이 굳이 얼굴을 들이미는.
그러니까 굳이 모자이크 한다.
그지 그지.
<laughs> 나의 구독자들의 눈을 위해서.
어.
일단 치킨 가라아게 하나랑.
응.
꼬치 먹고 싶다 했으니까.
꼬치 골라.
항상 그렇듯.
꼬치 골라.
초이스 말고 먹고 싶은 거 골라요.
여기서 파꼬치를 고르면은 나는 뭐가 되는 거야?
아니 괜찮아. 너가 다 먹을 거니까.
그러니까 너가 다 먹을 거니까 괜찮아.
<laughs> 키조개 간장.
제가 추천드리는 건 토마토 삼겹도 맛있고요.
그리고
치즈 닭다리살도 맛있어. 그 다음에
잠깐만요. 여기서 맛 없는 거 골라보세요.
파.
<laughs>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그리고 선물이 있지.
생일 present.
오. 뭔가 그럴듯한 쇼핑백인데? 뭐지? 이랬는데 막 열었는데 막 이상한 거 나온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정상적인 거야.
오, 예쁜데?
포장도 이쁜 거다.
오, 편지도 있는데 배선 안 썼겠지?
아니, 놀랍게도. 놀랍게도.
근데 내용은 거지 같아. 괜찮아.
아, 그래? 내용 거지 같은 건 나도 비슷해.
내용은.
<laughs> 그러게.
생각보다 길게 썼는데?
야, 거의 할머니야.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더 빨리 지나가는 거 같구나.
곧 죽니?
<laughs> 야, 이거 쉽지 않아. <laughs> 이번 달 친구비 입금 어디 했는데? 나 들어온 거 입금 확인 못했는데?
이거? 받았는데? 넣었는데?
다음부터 꼬박꼬박 입금 잘하도록 해.
알았습니다.
<laughs> 계좌번호 확인 잘하고.
본격 삥 뜯기.
알았어, 알았어. 오, 엽서 이쁘다.
아니, 이렇게 소중한 걸 나눠줬어? 와우. 너네 정말 나한테 할 말이 이렇게 없니? Hi, H, I 이러고 있다.
세상에!
로지타크.
내 동생한테 이거 사주라고 지금 링크 보냈는데. <laughs> 로지텍 버티컬 마우스 디자이너에게 너무나 딱 맞는 선물.
똑같은 거? 지금 써봤어 이거?
어?
써봤어?
아니, 안 써봤어, 한 번도.
처음엔 조금 어색한데 쓸수록 익숙해지고 편해.
맞아? 다들 그렇게 얘기하더라.
응.
짠할까?
응.
하나, 둘, 셋.
셋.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하나,
자.
하나, 둘.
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하나, 둘, 셋.
둘, 셋.
아이씨, 망했다. 다시 내가 할게, 내가. 자, 들어, 들어, 들어. 너무 떨린다. 하나, 둘, 셋.
됐어?
아, 너무
내가 해줄게. 기다려봐.
두 명이 같이 찍어보자.
야, 그냥 하지 마.
야, 야, 야.
<laughs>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잠깐만, 이거를.
아니, last, last, last.
그래, 라스트 탕. 이제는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냥 올려. 하나, 둘.
하나, 둘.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야, 이거 진짜 아니잖아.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 놀라지 말고 잘 들어. 사실 이렇게 하고 떼면 돼. <laughs> 아, 그래, 이렇게 해볼까?
아, 그럼.
어.
하나, 둘, 셋.
둘, 셋.
아씨, 망했다.
아씨, 이거 망했어.
내가 망했어. 내가 망했어.
<laughs> 야, 방금 친 사람 누구야?
내가 망했어. 내가 망했어.
나와. 어, 야, 잘했는데?
내가 망했어.
괜찮아?
어, 괜찮아. 저걸로 하자.
그래, 이걸로 해.
그래.
이거 스토리에 올리면 되냐?
그래.
아, 태그해야지, 태그해야지.
태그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친절해. 맛있겠다.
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So many mixed emotions. It's like I finally noticed I've been set free. I've been set free. I spent a lifetime running, fearing what I'd become if I stopped playing goalie on all of my thoughts. Yeah, speaking out straight from my heart, but now I see. But now I see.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me closer, closer to you.
이거 카라멜 치즈 케이크래. 여기 지난번에 우유 생크림 케이크 먹었는데 그것도 맛있더라. 오, 멋지군.
부모님이랑 카페 갔다 저녁 먹고 이제 막 방에 들어왔는데요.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들이 많이 와 있어가지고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또 생일 주간 브이로그의 재미는 생일 선물 뜯어보는 거 아니겠어요? 요새 카카오톡이 선물하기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어릴 때처럼 뭔가 만나서 선물 주고받는 것보다는 그냥 한 번에 휙 보내고 축하한다는 느낌? 그래서 카카오톡이 참 이런 것도 많이 변하게 만든 것 같다. 몇 년 전부터 그랬지만 이번에도 택배가 많이 왔고요. 생일 언저리에 택배를 그래서 진짜 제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와우. 이건 진짜 너무나 감동인 게, 그래서 첫 번째 선물은 인스탁스 카메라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제 애들이 직장 다니고 나이가 들고 하다 보니까 점점 스케일이 커져요. 대학교 동기 친구가 인스탁스 이 사진기를 선물로 필름이랑 요 미니 앨범까지 세트로 해서 선물로 보내줬어요. 이제 빅터가 한국에 들어오니까 같이 사진 찍으라고 보내줬는데 헐, 진짜 예쁘다. 지금 입은 옷이랑 컬러 완전 찰떡이에요. 저 연보라 덕후인 거 아시죠? 보라보라, 핑크, 보라, 하늘색 이런 색깔 제가 덕후거든요. 제 취향을 너무 잘 아는 친구예요. 진짜 너무 고마워. 이거 BTS 버터? 필름인 것 같은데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예쁘고 너무 좋네요. 여기 앨범도 핑크색이에요. 행복. 다음 상자를 뜯어볼게요. 이게 뭘까요? 여기 되게 브랜드 되게 괜찮다. 그쵸? 지속 가능한 포장은 포장하지 않는 것이래요. 그래서 포장지를 최소로 사용한다고. 너무 좋은데? 저 이런 브랜드 되게 좋아해요. 그랑핸드의 약간 걸어놓는 방향제? 그런 것 같은데 이걸 선물해준 친구는 감성적이고 이런 브랜드들을 많이 알아요. 약간 숲속에서 날 것 같은 냄새 나요. 걸어놓으면 방 전체에 냄새가 퍼진대요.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이에요. 그냥 약간 우디하고 에이솝에서 많이 날 것 같은 그런 향기 좋아하거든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laughs> 계속 냄새 맡게 되네. 오, 뭐야, 귀여워. 다음은 비타오백.
귀엽죠? 이거는 제 직장 동료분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이 선물 받을 때 조금 감동 받았어요. 왜냐면 저 바로 밑에 이제 약간 후배처럼 같은 팀에 새로운 분이 이제 들어오셨는데 저 이거를 보내시면서 저한테 처음으로 장문의 카톡을 보내주신 거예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부터 적응하는데 잘 챙겨줘서 고맙고 이런 내용이었는데 읽으면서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더라고요. <laughs> 이 친구는 진짜 골 때리는데 학창시절 친구거든요. 아니 선물로 이런 걸 <laughs> 보내주면 내가 어디다 쓰고 다니냐고 이거를. 진짜 미치겠네. 이건 쓰고 영상 찍을 수도 없어 욕이라 가지고. 그래도 한번 써볼게요. 참, 손가락만 두 번째 손가락이 너무 뿌이였어도 내가 이거를 열심히 쓰고 다녔을 텐데 이거는 <laughs> 부러뜨리고 이렇게 쓰고 다닐까요? <laughs> 홀리 몰리. 랩스밤 라벤더 꿀잠 세트래요. Bath salt랑 bath bomb이라고 합니다. 근데 냄새가 진짜 좋아요. 약간 상큼한데 사탕 냄새 같기도 하고 그런데 약간 풀 냄새 같기도 하고 좀 그런 향기인데 라벤더 오일 들어가 있다고 적혀 있거든요. 올리브 오일, 라벤더 오일, 마카다미아 씨 오일, 호호바 씨 오일 이것저것 많이 들었네. 몸에 엄청 좋은 건가 봐요. 이거 하고 나면은 피부 보들보들해지고 그럴 것 같은 느낌? 친구들은 다 제 취향을 안다니까요. 핑크에 연보라에 이런 거 보면 일단 다 사다가 저를 가져다 줍니다. 이렇게. 내 생각을 많이 하는구나 너희가. 나도 항상 너네 생각을 하고 있어. 아무튼 생일 선물 요 정도 뜯어보고 또 다음 생일 선물 뜯어볼 때 영상을 다시 켜도록 할게요. 안녕! 마지막으로 특별한 선물들이 와가지고 요거까지만 딱 뜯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짜잔! 저랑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친구인 9년지기 친구가 보내준 선물이에요. 이제 이 친구 공무원 돼가지고 회사 다니기 시작했는데 두근두근. 야, 이쁘다. 향수였어. 입생로랑 향수. 목마리 오드 투알렛 루미에르래요. 약간 씻고 나왔을 때 나는 향기 같은 향 나요. 그냥 무난하게 뿌리기 좋은 향인 것 같아요. 너무 고마워 친구야. 마지막으로 이걸 꼭 같이 뜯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뭘 받았냐? 바로 춤추는 멕시코 <laughs> 선인장 인형을 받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laughs> 뭐야, 내 말 따라해.
아, 진짜 귀여워. 오, 노래가 여러 가지네요. 얘 이름 맥인장. <laughs> 멕시칸 성인장이라서 맥인장이에요. 약간 욕 같지만 욕 같지 않은 이름. 아무튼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도 제 생일 주간만큼 즐거운 한 주 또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구독자 여러분, 한 주 즐겁게 보내세요. 안녕.
안녕. 야, 너 나 따라하지 마. 야, 너 나 따라하지 말라고. 안녕.